카멜리아 힐은 나무 한 그루에서 시작해 30년 넘게 정성으로 가꾸어진 동백 정원이에요. 겨울에 가장 예쁜 동백꽃을 볼 수 있는 곳이죠. 가을에 접어든 요즘 동백나무에 빨갛게 익어가고 있는 열매를 볼 수 있는데요. 가끔 카멜리아 힐에 방문해 주신 분들께서 동백 열매를 보시고 저 열매는 사과예요? 라고 물어보시기도 하죠. 여러분, 사과처럼 빨갛게 익은 열매가 바로 동백 열매랍니다. 이 시기가 되면 빨갛게 익은 동백 열매를 따줘야 더 예쁘게 핀 동백꽃을 볼 수 있죠. 그래서 가드너는 요즘 동백 열매를 열심히 따고 있답니다. 카멜리아 힐에는 많은 종류의 동백꽃들이 있는데요. 종류마다 동백꽃의 모양도 달라요. 그러니 당연히 동백 열매의 모습도 약간씩 다르겠죠? 동백 열매가 익으면 저절로 벌어지게 되는데 이때 동백 씨앗이 등장해요. 동백 씨앗은 불포화 지방산이 많아 씨를 압착해 짜낸 기름으로 식용과 미용으로 사용되고 있죠. 동백나무가 많은 카멜리아 힐은 동백씨앗에서 추출된 동백 오일을 이용해 자사 제품을 만들어 판매하고 있는데 마스크팩, 멀티밤, 100% 천연 동백 오일까지 판매되고 있어요. 인체 피부와 유사한 올레인산이 많아 피부 보습과 탄력, 진정에 탁월한 효과가 있다네요. 물론 아직까진 많이 알려지지 않았지만 직접 사용해 보신 분들은 재구매를 많이 하신답니다. 동백기름은 식용으로도 사용될 수 있는데요. 카멜리아힐 내에 있는 동백 한입에서는 동백기름을 이용해 만든 막국수를 판매하고 있답니다. 동백기름 막국수 한번 드셔보세요. 지난 영상에서도 제가 먹었던 걸 보실 수 있을 텐데요. 정말 맛있어요. 오랜 시간 가드너가 정성으로 키운 동백나무와 동백씨앗이 다양한 방법으로 많은 분들께 전달되고 있으니 갑자기 뿌듯해지는 것 같네요. 오늘도 가드너 현지였습니다.